Còn đi hát cao, okay, không có không hát không có không không có không có có không có không có Em là ở đây không có đi thôi không chỗ lần trước đi, đi thôi Lần trước không đâu là tên không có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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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hông không có khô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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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세 네, 몫해. 음. 아, 아이스랭크를 가고 싶었는데. 안 되네요. 사람이 너무 많네요. 아, 옷 이쁘게 입으셨다. 여기는 사람이 더 많아? 음. 여기는 반암몰입니다 10분에 있어요. 저번에 왔었죠? 홍이랑 노래, 코인 노래방 있는데. 아, 오늘 여러분들한테 1월 1일은 베트남 사람들이 어떻게 지내나 보여드리려고 온 건데, 사람들이 여기저기 되게 많네요. 사람 많죠? 많이 음, 7층이라고? 와. 음. 여기도 우리 진짜 1년 만인가? 아이 꿈을 아우러 그 다음에 어남자애 만나서 얼마 안 돼서 노래방 갔으니까 만난 지 아마 내 기억으로는 세 번째인가 네 번째에 아마 여기 왔을 거예요. 또 푸은 그 노래 잘한다" 하서 별로 잘 못하더라고요. <laughs> 여기는 6층 식당가입니다. 야, 사람 많다 <목소리> 어, 두 배를 주는 게도 있지만, 회사는 세 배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일하려는 친구들도 꽤 있어요. 왜냐면, 휴무가 하루니까 굳이 뭐, 고향에 내려갈 일은 없잖아요. 아, 여기도 이거 있구나. 어, 나꼬 아. 어, 나 꼬네. 야, 여기도 바이무이 펌짱, 양리 안에. 20초, 내가 여기다 척, 척, 아. 보통 척 밖에 있는 거는 24시간 영업인데 여기는 모르겠네. 카크스요 포마이어리. 안저 사가지고 다시 가겠습니다. 밤에 시간 얼추 맞을 것 같아요. 노일 라인, 경자장에 응봉할 때 응, 잠깐만, 맞아요. 아, 진짜 명절날에는 집에 있는 게 상책인 것 같아요. 오늘의 교훈은 사람 많을 때 나가지 말자. 응, 음, 대고생이다. 사람이 더 많아졌어요. 또하 무역 옥절 끝에 드디어 들어왔어요. 여기 1년 전, 1년이 넘었죠? 오늘 년은 얘네는 100. 아, 니는 100. 진짜 5천 포야. 100 혹은 200. 아, 못 참. 10시부터 5시까지는 저렇게 싼 가격이 할수 있는데 오늘 쉬는 날이어서 이거밖에 안 된대요. 10만 동 30분. 응. 다음 컷. 저는 오늘 듣기만 하겠습니다. 이연 렁쩌나? 키덜라엠 다오, 다오고, 그때 목이 아파서 노래를 잘 못했는데, 훨씬 좋아졌네. 야 뭐야? 아이고 노래. 이거 왜 불러? 아니, 핫나오리. 컴백, 깸네일이야. 야, 야 이노래를 여기서 내가. うん。 다 아, 대박나시길 바랍니다. 새해 <laughs> <번> 많이, <laughs> 네. 네. 많이 받으세요. 네, 너. 도 엔꿈바이 많이 받으세요. 안녕. 가세요. 네. <laughs>